속보입니다. 이제는 고속도로에서 이것을 하면 무려 최대 백만 원 과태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. 게다가 벌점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데요. 특히 이번 추석과 설 같은 명절 연휴 단속 강화 기간에는 단 한 번의 실수로도 큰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안전, 그리고 지갑까지 지켜내실 수 있으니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시니어님들의 생활 필수 정보를 전해드리는 김혜수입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 장거리 운전 자주 하시죠? 그런데 운전하면서 별 생각 없이 하는 행동 하나가 이제는 법적 처벌로 이어진다고 합니다. 국회도 대통령도 직접 나서서 지적한 문제이고 앞으로는 전국적으로 단속이 강화된다고 하는데요. 설마 걸리겠어 하고 가볍게 넘겼다가는 범칙금과 과태료, 벌점까지 한꺼번에 맞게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고속도로 운전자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도로교통법 처벌 강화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고속도로 주행 중 쓰레기 투기 금지입니다. 창밖으로 휴지 하나, 음료수 병 하나 버렸다가는 이제 범칙금과 과태료가 동시에 부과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올해부터는 대통령 지시까지 내려온 만큼 단속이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아셨나요? 우리나라 고속도로에서 버려지는 쓰레기 양이 연간 팔천 톤, 하루 평균 사십칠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. 명절만 되면 두 배로 늘어서 치우는 데만 해마다 이십이억 원 이상의 세금이 쓰이고 있다고 하니 정말 심각합니다. 문제는 단속 실적입니다. 최근 오 년간 단속 건수가 단 한 건도 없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 국민들 사이에서 버려도 안 걸리더라는 잘못된 인식이 퍼진 거죠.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. 대통령이 한국도로공사를 공개적으로 지적했고 국회에서도 강하게 요구했기 때문에 대대적인 단속 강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. 도로교통법 위반 주행 중 창밖으로 쓰레기를 버리면 승용차 기준 범칙금 오만 원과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. 폐기물관리법 위반, 휴게소나 졸음쉼터 등 시설에서 버리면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담배꽁초 같은 소량은 오만 원, 비닐봉지 같은 중간 규모는 이십만 원, 차량을 이용해 대량 투기 시 오십만 원, 사업장에서 나온 폐기물은 최대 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. 같은 쓰레기 투기라도 장소와 상황에 따라 처벌이 달라진다는 점을 꼭 아셔야 합니다. 고속도로 주행 중이면 도로교통법, 휴게소 같은 시설이면 폐기물관리법이 적용됩니다. 게다가 심각한 경우 두 가지 법이 동시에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사업장에서 나온 폐기물이나 대량 투기는 무조건 최고 금액으로 처벌됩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, 여기서 중요한 점, 나는 안 걸리겠지? 다 하니깐 난 괜찮겠지? 하는 분들입니다. 씨씨티비, 암행 순찰차, 드론까지 동원될 수 있다고 하니 언제 어디서든 단속될 수 있습니다.
이번 명절 연휴에는 특히 집중 단속이 들어갈 가능성이 크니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또 하나, 쓰레기 투기만 문제가 아닙니다. 지난 오 년간 명절 연휴에만 칠천육백 건의 교통법규 위반이 적발됐는데 버스 전용 차로 위반, 안전띠 미착용 천팔백 건 이상, 지정차로 위반, 끼어들기, 급차선 변경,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 등 수백 건이 적발됐습니다. 특히 안전띠는 이천십팔 년 이후 전 좌석 의무인데 아직도 안 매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단속은 물론이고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피해는 본인과 가족이 보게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. 고속도로에서 쓰레기 투기하면 이제는 범칙금 오만 원, 벌점 열 점, 그리고 과태료 최대 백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대통령 지시 이후로 단속이 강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이번 명절 연휴 잠깐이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 대신 조심해서 안전하게 가자는 마음으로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주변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알려주세요. 혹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쓰레기 투기 같은 부분은 강력 단속이 맞다. 혹은 운전자에게 너무 부담이다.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시니어 세대에게 꼭 필요한 생활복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꼭 확인하세요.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